여기는 예산군 대술면에 위치한 한국토종씨앗박물관에서 주관하는 토종씨앗 나눔 행사장입니다. 옛날 농촌 어르신들은 굶어 죽을지언정 씨앗을 베고 죽는다고 했는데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다음 해 농사를 위해 종자는 남겨두었습니다. 씨앗은 후손들과 미래를 위한 귀중한 종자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농촌에서는 다수확과 기능성으로 개량된 신품종 씨앗이나 육종묘를 사다가 농사를 짓는 농가가 대부분입니다. 생산량은 적어도 맛 좋고 생명력이 강한 토종 씨앗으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토종 씨앗으로 농사를 지어서 채종한 씨앗들을 가지고 나와 교환을 하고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눔하는 자리인데요. 토종 씨앗에 관심 있는 농업인들이 각지에서 참여했습니다.
좋은 날에 좋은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참으로 감사한 게 저희가 지금 이 토종 씨앗 나눔을 한 게 굉장히 오래됐는데 초기에는 씨앗이 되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점차 그 씨앗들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이 활동들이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해요.
씨앗 나눔 행사장엔 서산, 홍성, 논산, 아산, 대전, 세종, 옥천, 금산, 용인 등 각 지역에서 참여했는데요. 각자 자기소개를 합니다. 텃밭에 토종 씨앗을 가꾸려고 아이들과 찾은 젊은 부부, 은퇴를 하고 농촌으로 귀농을 계획 중인 부부, 토종 농사에 관심이 많아 토종 참외 씨앗을 갖고 참석한 옥천 부녀회원, 토종 씨앗을 채종하여 보급한다는 대전 세종 동우회 회원 등 토종 씨앗을 지키고 보급하려는 선한 농업인들입니다.
대한민국에 나밖에 없는 토종씨를 기증했어요. 뭘로 소장을 또 좋은 정보를 얻지 않을까 해서 대전서 여기까지 어렵게 찾아왔습니다.
자기소개에 이어서 토종 씨앗에 대한 강의를 합니다.
가지고 이 거기서 난 이름 이 조가 도난조.
해마다 주제를 정하여 씨앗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수도권에 원안에 제주도가 뭐만 먹고 살았겠어요? 조가 주식이었어요. 제주도에 어느, 어느 농가가 제, 이 조를 심고 있는지, 그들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지, 또 그들한테는 어떻게 씨앗이 보존되는지를 잘 모른대요. 이 도난조가 제주도 조의 명맥을 유지합니다. 새빵사에 하시면서 계시더라.
농민들이 개량 씨앗이나 육종묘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토종 씨앗들이 사라질 위기에 놓여 있답니다.
다리 그분한테 노래도 제가 녹음을 해왔는데 나이 있는데
토종 씨앗의 귀중함을 알고 씨앗 나눔을 통하여 토종 씨앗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나머지는 무슨 조냐면 이 애월에 있는 할아버지가 도난조라는 거예요.
강의에 이어서 각자 가지고 온 씨앗들을 탁자 위에 펼쳐놓고 필요한 씨앗들을 비닐봉지에 조금씩 담아 가지고 갑니다.
도난조.
씨앗을 가지고 온 사람들은 씨앗의 특징과 재배 방법들을 설명합니다.
아, 내가 가지고만 있지 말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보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이 관장님을 찾아뵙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예, 소중한 토종 씨앗들을 기증하고 있습니다.
텃밭 한 오륙백 평 지금 농사 짓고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토종 가능하면 토종 씨앗으로 해서 슬로우 팜을 지금 시도해 보려고 생각하고 여기에 왔어요.
토종씨앗 나눔 행사를 칠 년여 동안 해오고 있는 박물관 고문입니다.
특별한 건 아니고 우리가 씨앗을 수집을 전문을 통해서 하니까 이 씨앗을 보존하는 데는 나 혼자보단 여럿이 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여럿이 나누고 그놈을 가지고 또 심으시고 번식하고 또 갖고 오셔서 나누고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라져가고 있는 우리나라의 다양한 토종 씨앗들을 보관한 장소인데요. 칠 년여 동안 모은 씨앗이 천여 종 전시되고 있습니다. 우리 환경에서 잘 적응해온 토종 씨앗은 지역마다 종자가 다양하고 병충해에 강하며 독특한 맛과 향기를 지닌 신토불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역 환경에 잘 적응하며 우리와 함께 살아온 토종 씨앗을 지키는 일이 식량 주권을 지키는 길이었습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
네, 됐습니다.